아, 그치. 80살, 네? 80살 먹은 할머니인데 이 부분에 항상 염증 상태가 한 30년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원인을 몰라가지고 코티손 이런 약품으로만 치료하지 어디서 원인이 된 걸 모르고 있다가 이것에 치료받으러 왔습니다. Aber jetzt viel besser bei mir, ne?
Viel besser.
야, 여기서 치료받고 나서 많이 좋아졌습니다. 첫째, 옛날에는 여기가 손만 눌러도 돌멩이처럼 딱딱했는데 지금은 상당히 부드러워졌고, und kann viel besser laufen?
Kann besser gehen, ja.
야, 지금은 많이 잘 걸어 다닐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거운 발도 없어지고, 이것에 대한 원인은 신경에서 오는 건데 이 발가락을 다쳤어. 그래가지고 째보이고 지금 이게 발가락이 세졌는데 먼저는 이게 헐렁헐렁. Als du mir kam, die war kaputt, keine Kraft, ne? <laughs> 처음에 왔을 때는 이게 힘이 하나도 없었다고. 이제 힘이 세졌다고. Ziehen, 이 힘도 세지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힘하고 nochmal unter. Unter, zieh unter 줘. 이 힘, 이 양쪽 힘이 강해야 이 근육이, 자 보십시오. Ziehen, loslassen, ziehen, 오케이. 이 근육이 움직입니다. 이 발 보십시오. Ziehen, locker. Ziehen, 여기 근육. Ziehen, 여긴 근육이 훨씬 크게 발달되어 있고 여긴 근육이 덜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 근육의 강한 힘에 의해서 여기가 근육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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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펌프질을 해가지고 림프 물을 수송하는데 이 힘이 약하면 수송을 하지 못하게 돼서 여기 발이 자꾸 물이 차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자, 이게 다 물입니다. 물이 꽉 차가지고. 그럼 물이 차면 어떻게 해요? 물이 혈관을 눌러가지고 혈액순환을 또 못하게 만듭니다. 이거 물을 풀어주고 이 근육이 다시 힘쓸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이게 보이나 이거? 응? 위에서도 좀 보고. 딱. 그럼 올 때마다 이걸 자꾸 치료하면 이게 자꾸 물이 없어지고, 이걸 치료하고 나면은 inside 이 힘이 세집니다. 이 힘이 세지고 이 힘이 세지고 그러면서 이 근육이 hoch unter, unter, hin und her, guck mal hier.
이 피부 조직과 뼈와 근육의 압력 변화가 이 강한 힘에 의해서 펌프질 돼 가지고 이 피하층에 있는 물을 수송해 나가고 혈액순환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 녹화. 그래서 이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는 것은 어렸을 때 특히 gegen, gegen 이렇게 자주 겹질러진 사람들도 이런 것에 약한 취약한 점이 되고 있습니다. Viel besser angenehm, ne?
Ist besser.
Gelohnt, ne?
Ja.
한 30년 동안 고생하다 많이 좋아지고 80살인데도 좋아지니까 기분이 좋아져서 오는데 이 치료는 상당한 시일을 좀 갖습니다. 고맙습니다.
Bitte?
<laughs> 고맙습니다. Koreanisch Danke schön.
Bitte schön.
<laughs>